안녕하세요. 오래된 아날로그 추억들을 디지털로 되살리는 전문업체 스마트 메모리즈입니다. 스마트 메모리즈에서는 결혼식, 신혼여행, 아이 돌잔치, 재롱잔치 등 옛 추억들이 담겨있는 비디오 테이프들을 디지털 동영상 파일로 변환, 유에스비로 만들어드립니다. 유에스비뿐만이 아니라 외장하드 같은 저장 매체에도 담아드릴 수 있으며 이메일로도 파일을 보내드립니다. 받으신 동영상 파일은 컴퓨터나 노트북은 물론이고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티비로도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비디오 테이프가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이상 세월이 흘러서 추억 영상들이 노이즈, 떨림 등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는 점도 무료로 보정하여 소중한 영상을 최대한 살려서 디지털 파일로 만들어 드립니다. 화질 보정 및 당일 제작으로 빠르게 고품질 동영상 파일로 만들어 드리는 스마트 메모리즈는 방문 접수, 택배 접수 둘 다 가능하며 연락 주시면 우체국 택배, 택배 수거를 신청해 드립니다. 소중한 비디오 테이프를 꼼꼼하게 잘 작업해 드리겠습니다. 전화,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